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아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마크 콘텐츠는요, 바로 사촌 감동 탈출맵이라는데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이고. 자, 어, 탈출맵 사촌 감동 탈출맵 재미있지 않아도 재밌게 플레이 부탁드리고요. 않아도 좋아하네요. <laughs> 자, 설명 들어갑니다. 블락파, 아, 블럭 파괴 금지, 맵 이탈 금지, 스토리 이탈 금지, 오타와 건축 잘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 재밌기만 하면 돼요. 초코님, 추천해가지고. 설정, 밝기는 최대로, 난이도는 평화로움으로 해달라고 하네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텍스처 팩이 있더라고요, 근데. 좀 몰랐는데. 일단은, 밝기는 최대라네요. 아, 나 오늘도 왜 이렇게 기분이 up됐지? 밝기 최대, 그리고 뭐였더라? 점점점. 평화로움, 평화로움. 제일 중요한 거. 네, 평화로움이죠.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는 나의 동갑인 사촌, 사촌이자 절, 절친인 사촌이 있다. 나의 그 사촌과 행복, 슬픔과 다양한 것을 함께 느끼고 서로를 위로하며 살고, 살았다. 어, 뭐야. 어, 돼지 귀여워. <laughs> 어느 화창하던 어느 날, 어느 화창하던 어느 날? 뭐 이상, 음, 아, 어색해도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자, 일단은 이야기 수업 들어. 내 사촌으로부터 아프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사촌한테 가봐야겠어. 우울증이라고 하던데 많이 아픈가? 음, 근데 난 다 가야지. 음, 안 되겠죠. 여기가 우리 집이네. 어, 텍스처 짱 예쁘다. 어, 눈, 눈 아파. 뭐야, 여기. 우와, 신기해. 여기가 저희 집이 아니에요? 너무 좋은데. 에이, 아, 진짜. 스토리 이탈은 이런 게 아니겠죠? 응? 여기로 일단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사촌네 집이구나. 문이 열려있네. 레토나 나왔어. 레톤이구나. 아, 레톤이가 사촌이구나. 응, 이 층으로 와. 응, 이 층으로 와. 많이 아파, 레톤? 많이 아파, 레톤? 응, 가끔씩 조금 슬퍼. 음, 약은? 나, 근데 나는 우울증 중 희귀병이라 약을 구하기는 어려운 상태야. 일 층으로 내려가자. 약을 구하기 어렵지요.
음, 뭐 좋은 방법 없을까? 그래, 내가 그 약을 찾아야겠어. 그렇게 나는 약을 찾고 찾아, 찾고 찾아 결국 찾아냈다. 그렇게 나는 사촌네 집으로 달려갔다. 아! 하지만 상자에는 편지가 있었고 사촌은 보이지 않았다. 자신의 이름. 승아야. 나 솔직히 진짜, 진짜 이런 말할 뻔했어. 승아야, 네가 돌아오기 전까지 기다리지 못해서 미안해. 나를 위해서 오랫동안 약 찾느라 고생했을 텐데 미안해. 기다리지 못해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 생각 아닐 거야. 아니, 아니야. 뭐가 미안하단 거야. 나는 울음이 터질 뻔했다. 죽은 게 미안하는 거 같고. 아, 너무 시끄러운가? 좀 줄일게요. 자, 그 후로 나는 더 심한 우울증에 걸렸고 그것 또한 희귀병 중 하나였다. 약은 없었다. 사촌이 죽고 나는 그렇게 힘을 잃어갔다. 모든 일을 함께했던 친구였는데, 가족이었는데. 시선이 흐릿해지며 빛이 보였다. 그 순간 나의 우울, 우울병이 나은 나의 사촌이 행복한 모습으로 나를 향해 손을 뻗어주고 있었다. 그렇게 사촌과 행복하게 지냈고 다음 생도 사촌과 행복하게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지내고 싶었다. 그때 어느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느 목소리. 너에게는 세 번의 생이 남았, 남아있다. 그 세 번의 생도 사촌과 함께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고 싶나. 하지만 새로운 생에서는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지금까지의 일들. 과연 나만 행복해선 될까? 엄마, 아빠, 내 사촌. 과연 내 맘대로 결정해선 되는 걸까? 나는 그 순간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이 모두 기억나며 눈물이 흘렀다. 끝. 이네. 자, 제작자의 말. 마지막으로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감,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첫 작품이라 어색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어떻게 하다 보니 짧아진 것 같네요. 실제로 저와 동갑인 사촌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저의 사촌은 멀쩡히 살아있고요. 그냥 동갑이, 동갑인 사촌이 있는 것이 같을 뿐 오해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초코였습니다. 플레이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건. 응? 뭐지? 과연 나만 행복하면 되, 되는 것인지, 과연 나만 행복하면 되는 것인지 생각해보고 결정하도록 합시다. 친구. 끝. 우와, 느낌표 잘했다. 귀엽다. 응. 뭐지 이건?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이, 깜짝아. 비가 온다. 비가 온다. 잠깐만, 카메라, 어, 잠깐만. 됐다. 걸 끌려. 잠깐만. 자, 그럼 탈출맵이 끝난 것 같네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감동 탈출맵 사촌이라는 컨텐츠를 끝내는, 아, 컨, 막, 탈출맵이 끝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도 사촌이 있으신다면 저렇게 후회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아프다면 그냥 도와주세요. 뭐 어떻게 엄마들이 해결해 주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만 달아주시면 행복합니다. 자, 이렇게 그럼 사촌 스토리 탈출, 감동 탈출을 끝냈는데요. 자, 사촌이랑 재밌게 지내세요. 그럼 안녕. 이거 뭐야? 안녕.